대자유의 김현호 대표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는 이제 암염 볼을 형성해서 매트, 방석, 그리고 눈 찜질기, 목 찜질기를 만들었다고 한다면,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이 블록 퍼즐식으로 이제 맞춤형으로 해서 침대를 완전하게 형성되는 과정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. 오늘 보시는 이 내용이 저희 대자유 암염 제품으로는 세계 최고의 제품이라고 감히 강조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제가 저희 제품을 조립해 가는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또 간간히 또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대로 이게 완료된 준비 상태입니다. 이 상태 지금 이게 밑에는 저희 이제 암염 블럭이 완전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어떤 제품 사용상의 부주의로 블럭에 문제가 생긴다면 어디든지 보시는 것처럼 한 장만 이렇게 뽑아서 회사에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그 파손된 부위라고 표현할까요? 그런 부위들을 빼서 다시 새 제품으로 이렇게 갈아 끼우면 전혀 무리 없이 이상 없이 매일매일 건강한 잠자리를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생활할 수 있는 겁니다.
여러분들은 다양한 제품 속에 매일매일 좋은 정보, 그 속에서 선택을 하시면서 살아가고 계십니다. 그 중에도 저희 암염 매트는 가장 가치와 에너지를 충만히 넘치도록 응축돼서 기능을 발휘하는 잠자리라고 저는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과 공유하셨으면 좋겠다고 제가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